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현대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스트레스의 바다에서 헤엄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학업 스트레스, 직장 스트레스, 대인관계 스트레스, 항상 시간은 없는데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처리해야 되고 과로는 기본 옵션에 SNS를 통해 밀려오는 유명 셀럽들과 부자들의 삶은 상대적 박탈감을 선사합니다.
아, 왜 이리 어렵노? 여기 있습니다. 아, 고객님 안녕하세요. 와, 개쩌네. 아, 지기.
이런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보면 몸의 여기저기가 고장나기 시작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지고 항상 감기에 걸려있고 불안 증세와 우울증, 불면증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스트레스를 이겨내기 위한 좋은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 상담, 운동, 긍정적인 마음가짐 등등. 하지만 제가 여러분을 도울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은 스트레스를 이겨내는데 가장 좋은 영양제를 추천드리는 것입니다. 고대 인도의 아유르베다 의학에서는 수천 년 전부터 아쉬아간다를 사용해왔습니다. 주로 스트레스와 불안 완화, 수면의 질 개선, 체력과 근력 강화, 성기능 개선 등을 목적으로 아쉬아간다를 사용해 왔는데요. 이런 아쉬아간다의 사용량은 현대에 들어서면서 더욱더 늘어났습니다. 스트레스 관리에 대한 인식이 증가하면서 미국에서는 가장 많이 팔리는 보충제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효과가 좋은 아쉬아간다 3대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KSM-66과 sensoril은 우리나라에 도입 중이나 아직 상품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있는 괜찮은 아쉬아간다 제품은 shoden 원료를 쓴 제품입니다. 그래서 국내 제품을 구매하실 때는 건강기능식품 로고가 있는지 shoden 원료를 썼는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은 하루 섭취량 120mg으로 제품이 나와 있고 제품 수도 아주 많습니다. shoden이 스트레스 수준을 얼마나 잘 낮춰주는지 데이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범불안장애 진단을 받은 60명의 성인들을 세 그룹으로 나눠서 매일 shoden 60mg, 120mg 위약을 먹게 하고 60일간 PSS 스트레스 점수를 관찰했습니다. shoden 120mg 복용은 60일 복용으로 위약 대비 PSS 스트레스 점수를 57.11%를 낮추어 주었습니다. 복용 전에는 높은 스트레스 그룹 가까이에 있던 환자들이 두 달 후에는 낮은 스트레스 그룹에 속할 만큼 수치가 많이 개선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불안장애에 shoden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알아본 데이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shoden 60mg, 120mg 두 달간 복용으로 아주 심한 불안장애를 보이던 환자들의 불안 점수가 마일드한 수준까지 개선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쉬아간다는 불안장애뿐만이 아니라 우울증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데이터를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경증의 우울증과 불안장애를 같이 가지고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한 시험입니다. 아쉬아간다 뿌리 추출물이 불안, 우울, 불면, 삶의 질 악화 문제를 모두 개선하였습니다. 데이터가 매우 인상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쉬아간다는 수면을 돕는 데도 효과가 좋습니다. 스트레스, 불안, 우울을 완화시켜주니까 잠이 잘 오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150명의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shoden 120mg을 6주간 복용했더니 잠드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줄어들었고 수면 후 잠에서 깨어있는 시간이 감소했으며 수면의 질이 상승하고 삶의 질을 구성하는 4가지 영역의 점수가 모두 좋아졌습니다. 아쉬아간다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현대인에게 특화된 영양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개선하고 불안, 우울 증상을 완화하며 잠까지 잘 자게 하니까요. 아쉬아간다는 하루 중 언제 먹어도 괜찮지만 수면 개선 효과가 있으므로 자기 전에 드시는 게 무난합니다. 혹시 드시고 위장장애가 있다면 저녁 식후에 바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또 갑상선 항진 기능이 있기 때문에 갑상선 저하증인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되고 갑상선 항진증이 있으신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참! 아쉬아간다를 드실 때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습니다. 아쉬아간다를 먹자마자 효과가 팍 하고 나오는 게 아니고 아쉬아간다의 효과는 서서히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앞에 제가 보여드린 자료를 유심히 보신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적어도 2달 정도를 꾸준히 드셔야 제 효과가 나옵니다. 하루 이틀 먹고 효과가 없다고 중단하지 마시고 2달 정도는 꾸준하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합니다. 아쉬아간다가 여러분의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는 우울, 불면, 삶의 질까지 모두 개선시켜 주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 저 스트레스 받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근거중심 이약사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